지금 50 되니까 경험치 5만 됐어요.
조금씩 오르네요. 체이퍼.
아니, 그럼 그동안 내 경험치는 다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아파?
그동안에 불법적으로 올리신 경험치가 있으신가 봅니다. 안돼, 안돼! 일로와, 일로와.
와, 이거 뭐야? 회피도 안 돼. <laughs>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좀만 앞으로 와.
밀까요?
됐다, 됐다, 됐다. 오, 그렇게 조금씩 또 밀려요?
아니요. 그냥 지가 간 거 같아. <laughs> 빨리 2랭크 찍어야지 뭘 해먹던 가지.
얘 왜 안 움직이지?
안 움직이면 좋죠 뭐.
마치 몹이 낀 것처럼 <laughs> 바보가 됐네.
안 움직이니까 좋네요.
네.
Fireball 근데 진짜 좋은데? <laughs>
파이볼이 근데 멈춰서 해서 지팡이다.
저한테 들어왔어요. 이거 균등 아니야 우리? 랜덤 분배로 바꿀까요?
그거 저거 같은데 차례니까 클레이모 또 나왔네요. 오우, 상점에 팔아도 3,700원이야.